오늘은 현직 변호사가 답변해드리는 음주운전 큐 앤 에이 시간입니다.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언제든 저희 카페로 오셔서 편하게 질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구월경쯤에 영 점 일일오 퍼센트 음주운전 적발돼서 벌금 육백만 원 받았고, 이천이십삼 년 칠월 사일 어제 무면허 음주 영 점 일일칠 퍼센트 또 적발됐습니다. 두 건 다 단순 음주고 터널 분기점 부분에서 벽을 받고 타이어 펑크가 나 신고받고 출동한 경찰에 의해 음주 측정 바로 했고 다 인정했습니다. 경찰관분께서는 이 정도면 아마 벽 파손에 대한 건 청구하지 않을 거라 했는데 저 처벌은 혹시 어떻게 나올까요? 이천이십이 년 구월 일 차 적발, 이천이십삼 년 칠월 사일 농도 영 점 일칠 퍼센트 음주 단독사고로 적발된 사건 같습니다. 처벌은 혹시 어떻게 나올까요? 십 년 이내 두 번 적발이니까 개정 윤창호법 가중처벌 조항이 적용되고요. 삼 년 이내 두 번 적발이니까 검찰 내부 기준상 형사재판 회부 대상입니다. 법원 재판에서 최선을 다해서 정상 참작, 양형 서류 준비해서 제출하셔야 하고요. 만약 아무런 준비 없이 재판받으러 갔다가는 음주운전 상습범에 준하여 덜컥 실형 구속될 수도 있습니다. 검사나 재판장이 좋아하는 자료들 전부 다 열심히 준비해서 제출하시면 집행유예 선처도 가능할 것 같고요. 다만 사회봉사가 백육십에서 이백 시간 이상 나올 것 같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에 영 점 영팔사 퍼센트 취소, 벌금 육백만 원 납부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칠월 일일에 백이십오 씨씨 오토바이 운전 중에 가드레일 충돌 후 누가 신고해서 지구대 출동해서 측정 후 영 점 영육오 퍼센트 나왔네요. 전날 마신 술이 덜 깨서 단속됐습니다. 오토바이 무면허 음주라던데 처벌이 어떻게 될까요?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에 일 차 적발, 이천이십삼 년 칠월 일일 농도 영 점 영육오 퍼센트 오토바이 무면허 음주사고로 이 차 적발된 사건 같습니다. 처벌이 어떻게 될까요? 십 년 이내 두 번 이상 음주운전 적발됐으므로 개정 윤창호법 가중처벌 조항이 적용되고요. 삼 년 이내 두 번 이상 적발에 무면허까지 껴있으니까 검찰 내부 기준에 따라 형사재판에 회부될 것 같습니다. 법원 재판에서 본인이 할 수 있는 모든 정상 참작 서류 긁어다가 제출하시고요. 적발 기간 텀이 너무 짧아요. 실형이 나올지 집행유예가 나올지 쉽게 장담할 수 없습니다. 다만 이 차 적발 시 숙취 운전한 사정이 있으니까 다시는 운전하지 않겠다는 증명서류하고 기타 대법원 양형기준표에서 정한 서류들 충실히 준비해서 제출하시면 집행유예 선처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대신 사회봉사는 이백 시간까지 할 수도 있다라는 사실은 각오하시고요. 안녕하세요, 최충만 변호사입니다. 필요하신 정보를 더 받아보시려면 화면 오른쪽을 누르셔서 구독해주시면 됩니다. 책 출간 이벤트도 진행 중이니까 더 자세한 내용은 왼쪽 영상을 클릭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또 영상 하단 링크를 통해 저희 네이버 카페로 오시면 다양한 자료와 양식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